보통 사슴들이 사람같이 편한 길을 선택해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가능하면은 어려운 언덕을 안 타려고 하고 가장 편한 길을 가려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풀이 이렇게 죽어 있는 데들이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걸 우리가 게임 트레일이라고 그래요. 사슴들이 쓰는 길이야. 요렇게 보이죠. 그렇죠? 이렇게 둥그랗게 풀이 누워 있는 데가 있어요. 그거는 잠자는 데. 그것도 우리가 bedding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사슴들이 움직일 때는 bedding area에서 자기가 음식 먹을 때 feeding area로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가 사슴을 잡으려고 하는 것은 그 corridor, 다니는 길에서 잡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 사슴들은 잠자리에 올 때 어때요? 상당히 예민해. 내가 사슴 잠자는 건 내가 몇 번 봤지만 얘네들이 한 번 잠자려고 앉기 전에 한 10분을 고민을 해. 서서 한 번 이렇게 보고 저기 보고 잠깐만 할까 잠깐만 할까 자기가 자기 생각했을 때 안전하면 누워요. 하기 때문에 잠자리가 봤다 어떤 사람들 막 근처 올라가는데 사슴 못 잡을 확률이 높고요. 사슴이 자기 잠자리가 disturb 되면 아예 자리를 옮겨 딴 데로 가버려요. 하기 때문에 잠자리나 또 그다음에 개들도 마찬가지고 음식 먹을 때 눈치 엄청 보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동물들은 자기가 뭐를 먹을 때 자기가 가장 약할 때야. 누가 덤벼도 꼼짝 못하기 때문에 이 사슴들도 뭐를 먹으려고 할 때 머리를 내렸다가 탁 올렸다 내렸다 탁 올렸다 하면 자기가 계속 한번 이렇게 봐. 안전한지. 그렇기 때문에 먹는 자리랑 우리가 잠자는 자리는 우리가 가능하면 피하고, 얘네들이 먹는 자리로 가는 길과 잠자리로 가는 길을 우리가 잡는 게 좋은 거예요.
사슴이 다니는 이 길은 가능하면은 이 길로는 안 걸어가 다니는 게 좋겠네요.
예, 그게 좋아요. 그래서 실제 이 게임 트레일가 있으면 나는 항상 옆으로 하면 사실 큰 상관은 없더라고요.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사냥하기 전날 밤에 휘발유 넣으면 안 돼요. 특히 자기가 사냥할 옷이나 신발 신고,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이 사냥 가는 길에 옷 입고선 gas station 가는데 이 휘발성 냄새가 상당히 독해요. 그건 뭐 절대 냄새 뺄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게 확실히 사슴이 여기 다니는 길이잖아. 그렇죠? 우리가 여기서, 와, 물소리 좋다. 아주 예쁘네. 그렇죠?
저기 건너편 저기가 이 땅에서 가장 큰 숫사슴 잡힌 자리래요.
어,
그래서 저기 보면 tree stand가 아직도 하나 나무 위에 올라가 있어.
아, 여기서도 사냥을 하시,
여기가 원래 사냥터로서 사람들한테 돈 받고 했던 데예요. 근데 이제 땅 주인이 돈이 필요하니까 다 팔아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보면 도토리도 엄청 많은 게 사냥꾼들 위해서 도토리 나무도 많이 심어준 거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사냥한다고 했을 때 사슴이 일로 움직이잖아. 그쵸? 그러면 나로서는 여기가 아니고 활사냥하려고 하면 여기서 20야드 거리를 내가 재가지고 나무를 선택하는 거고요. 총사냥할 때는 아예 저 언덕 위에 있죠. 사슴은 항상 이 ravine, 이 계곡을 따라 움직여요. 그리고 오다 보면 이렇게 계곡이 또 사이사이 하나 있잖아요. 나는 계곡 요거 거랑 저 사이 저 위에 가운데 내가 tree stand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양쪽이 다 보여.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사냥할 수 있는 거리가 하고 또 위치가 커버가 상당히 커져요. 그래서 이렇게 본다면 해보겠지만 다시 나가가지고 거꾸로 올라가가지고 내가 나무를 선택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사냥하는 날은 내가 이 길로 올 필요가 없잖아. 그렇죠? 나는 다른 길로 들어와가지고 사슴이 다니게 해주고 난 저기에 올라가 앉았으면 되는 거야.
이게요?
그렇죠. 이게 원래 ATV trail이에요. 근데 ATV trail이 있으면 사슴이 당연히 다녀. 이게 움직이기 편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봤을 때는 저쪽 밑이 사슴이 다니는 길이면 내가 내 자리로 갈 때는 이 길로 올라가야 돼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만약에 여기 자리 잡겠다면 여기서 내가 탈 수 있는 나무가 어떤 건가? 지금 봤을 때 보면 제일 가능성 있는 게 바로 조나무죠.
요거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얘가 보면은 얘가 쓸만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한 20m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저 언덕 건너서 다 보여. 그리고 밑에 다 보이고 사슴이 만약에 그 여기 따라 올라오면은 정콩 걸리는 거고. 이것을 우리가 self climbing tree stand라 그래요. 제가 이거 진짜 맨 처음에 사냥했을 때 사슴을 한 마리 잡고 한 2, 3년 동안 이해를 안 했다가 유튜브 찾다가 이거를 찾고서는 이걸 타보고 나서는 사슴 무지무지하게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 tree stand의 장단점이 뭐냐면 단점은 무겁고 들고 다녀야 된다는 거고요. 그거엔 다른 거 없어요. 또 한 가지는 위험할 수 있어요. 떨어지면 뭐 부러지고 아니면 재수없으면 죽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뭐냐, 장점은 뭐냐면 사슴이 제일 예민한 게 냄새라고 했죠. 그렇죠? 아침에 모든 기운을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나무에 앉아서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바람 올라오는 걸 내가 느낄 수 있어, 얼굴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 올라가 앉아 있으면 내 냄새는 다 위로 올라가 버려요. 하기 때문에 사슴이 왜 좀 잘 안 뿌려도 몰라, 사실은. 그래서 아침 사냥에는 나무 위가 상당히 좋고 오후는 기운이 내려와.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오후에는 우리가 그 사냥할 때 별로 많이 하지 않지만은 기운 내려가는 방향이 사슴 있는 방향 없는 데는 피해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일단 그거는 이제 저가 쓴 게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우리가 safety harness. 그래서 이거는 내가 메고 원하는 나무에 가서 나무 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상태에 딱 묶여 있고, 이제 요건 safety harness인데 요새는 되게 좋게 나와가지고 요새는 약간 뭐냐 그 베스트처럼 그냥 옷처럼 입고 그냥 딱 걸면 돼요. 근데 이건 제가 이 tree stand 같이 따로 온 거 제가 아직도 쓰고 있는데 산에 가서 얘를 입으려고 하면 좀 복잡하겠죠. 그렇죠? 껌껌한 밤에. 그래서 미리 아침에 그냥 이거 갖다가,
목걸이 걸어놨다가 그냥 입으면
그렇죠. 저 아침에 사냥 나갈 때 아예 얘를 입고 나가버려요. 헷갈리지 않게 딱 해가지고, 그렇죠.
어두운 데서 헷갈리겠네, 저거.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걸고, 그리고 요걸 앞으로 와서 하고, 꼭 낙하산 탈 때 뭐 하는 것처럼 보이죠.
저건 요즘 거로 하나 투자할 만 하겠네요.
할만해요.
네.
근데 제가 요새 안 하는 이유가 얘를 별로 안 써요. 요새는 스탠드 쓰니까 그냥 사다리용을 쓰니까 얘를 별로 안 쓰니까.
스탠드 쓰시니까.
근데 걔가 요새 얼마나 하길래, 그게 처음 나왔을 때 걔도 막 120, 30% 하길래 제가 이 짠돌이가 이 상태로 아침에 차 타고 오면 되는 거야. 그리고 그냥 이 상태로 내가 메고 가면 되는 거야. 이거 멜 때는 요거 약간 좀 풀어줬다가 한 가지 중요한 거. 내가 옷을 다 입고 얘를 얘를 이렇게 해놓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뒤에다 맨 처음에 이거 뒤에 놨다가 막 얘 너무 시끄러워. 얘 앞으로 놔야 돼. 잠바 입고 얘를 하잖아. 근데 나무 타다 보면 땀이 엄청나요. 잠바 벗고 싶어 못 벗어. 그렇죠. 그래서 얘를 항상 안에다 입고 위에다 잠바를 입어야 돼. 그리고 얘는 안에 넣고 자꾸로 딱 올리면 얘는 내 가슴에 딱 붙어 있게. 그리고 내가 올라가서 빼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요 스트랩을 당기죠. 해서 그냥 일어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러고서 그냥 통 들고 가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지금 total 21파운드, 얘가 제일 가벼운 거야. 그거 좀 싼 것들은 뭐 25파운드, 뭐 한 4, 5파운드 나오면 좀 더 싸. 얘가 350인가 하는데 얘가 제일 편하고 제일 좀 가볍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다른 거 막 넣고 뭐 하다 보면 이제 한 10파운드 정도, 5파운드 더 되고, 백팩도 올리고 뭐 내 잠바도 올리고 하니까. 하고 이제 내가 내릴 때는 요거 풀어주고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메고 산에 가서 우리가 나무 캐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갖다 보통 lifeline이라 그래요. 이거를 내 여기다 거는 거야. 여기다가 딱 꼽아가지고, 원래는 얘가 다른 거였어. 다른 거에서 뭐 스트랩 있었는데 너무 복잡하고 바보 같아요. 저거 아예 하나 따로 한 거야. 그래서 하고 이거를 딱 하면 얘가 나무에 붙어 있기 때문에 떨어져도 난 안 떨어지고 얘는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건 우리가 lifeline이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거를 제일 먼저 풀어버려요. 하고 이쪽에서 이거 풀어주고, 이건 우리 아들 거 내가 사준 거. 그리고 얘를 풀어주고, 항상 뭐를 풀어놓을 때는 생각보다 찾기 힘들어요. 헷갈리기 때문에 항상 자기가 똑같은 자리에 항상 같이 놔야 돼. 하면 두 개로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얘를 풀어놓은 다음에 얘는 다시 접어 놓을 거예요. 우리가 타야 되니까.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딱 같이 다시 눌려버리면 되고, 보면 이 나무는 밑은 두껍고 올라가면 얇아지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게 처음에 밑에 있었을 땐 각도가 약간 위로 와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면서 이거 이렇게 다시 leveling이 돼요. 이거 풀고, 항상 밑에 그러니까 이 뭐냐 쿠션 있는 게 weakest잖아. 그렇죠? 그래서 항상 weakest가 먼저 가는 거예요. 이것도 혼자 하는 연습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혼자 안 해보면 어떻게 할지 모르는데, 지금 한 것처럼 얘를 나무 딱 붙여놓고 나면 왼손 움직일 수 있어요. 맨 처음에 이거 하는 게 진짜 이것도 설명이 없어. 비디오를 보잖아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타라 돼 있지. 지금 이거 하나하나 하는 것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를 나무에 거는 것만 <laughs> 너무 이거 하나 잡으면 주면 좋겠는데, 우리가 이렇게 놓고 얘는 이 상태는 아무 문제가 없죠. 그렇죠? 근데 얘, 내 몸이 꺾인 순간 얘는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항상 체중은 항상 밑으로 내려와요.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고 얘가 또 요 위에 사이에 딱 걸려버리면 나중에 또 얘는 못 해줘. 그래서 항상 줄은 엉키지 않게 잘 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 얘가 저 끝에 빼고 여기가 지금 첫 번째 낚시잖아요. 그래서 이 개수를 외워야 돼요. 그래야지 아래 위가 낚시가 나고. 나 이거 실제 사고 사냥 하기 전에 한 10번 더 타봤어요. 사냥터에 가서 그때 처음 연습한다고 하면 사고 나는 거야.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이것 때문에 내가 복근 운동 엄청 하는 거야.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잖아. 백기는 생겨 많이 있어요. 처음에 이거 타고서는 한 3일 동안 웃지도 못하겠는 거야. 가서 혼자 한 5번 타봤나 연습한다고? 그러고 나서 밤낮이 막 배가 아파서. 근데 내가 딱 이거 샀을 때 후배가 내가 이제 복부 운동 하라 그랬더니 아 형님 괜찮아요. <laughs> 다음날 나 웃지도 못하겠어. <laughs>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내가 갖고 올라가야 되는 게 있죠? 이제 얘네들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얘도 여기서 넣어주고. 오늘 또 지금 또 얘가 아래 피스톤이잖아, 그렇죠? 많이 올라갔다가 얘가 떨어졌다. 그러면 나는 벙찌잖아, 그렇죠? 그래서 얘를 얘랑 연결시켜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얘가 내가 잘못 떨어졌다 하더라도 붙어있어, 그렇죠? 그럼 이 상태에서 얘를 잡고 그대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그 아까 말했듯이 여기서 나의 몸무게는 무조건 다 downward. 옆으로 틀어지면 쓰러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리를 걸고 얘 걸고 얘가 홀렁한 게 지금 사냥 구조가 아니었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딱 잡잖아요. 근데 원래 원칙은 여기서 이 safety harness 있죠? 얘를 여기서부터 걸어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라고 되어 있어요. 저 처음에 그렇게 했어요. 오늘 그렇게 할게요. <laughs> 원래 그런 거니까. 근데 이게 너무 오래 걸리고 큰 의미가 없어, 사실은. 원래는 이렇게 걸어놓고 이렇게 해놓는 거야. 그래서 얘를 여기다 해주는 거예요.
하고 이제 오늘 하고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실제 저 위에서 앉지 않고 올라갔다가 주변만 보고 내려와서 이 밑에서 한번 앉아보고 할 거예요. 여기서 내가 이만큼 올려두고 당겨놓고 올리고 털지 않고 잡고 걸고, 내가 앉으면서 하잖아. 맨 처음에는 이걸 못 하겠는 거야. 왜냐면 얘 부러질까 봐서 벌벌 떠. 왜냐면 내 체중이 지금 다 이 뒤에가 있잖아. 이게 얼마나 무섭지 말해서. 거기서 그때 마침 내가 40피트도 올라와서 했었거든요. 그러면 저 가지 2배 정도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지금 내가 안 보여줬는데, 쏘리. 이거 있잖아요. 이거. 요게 뭐냐면은 사냥끈이야. 그러니까 사냥 총끈. 밑에서 총 묶어놓고 여기다 묶어놓고 올라가는 거야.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이 끈이 엉키잖아요. 그러면은 올라가다 총이 뭐 가지에 걸려 있거나 끈이 엉켜 있으면 총이 막 따로 올라와. 난 올라가는데. 그러면 상당히 무거워져. 그래서 줄을 잘 풀어놔야 돼. 이게 엉키지 않게. 요 끈이 20피트야. 그래서 이 끈이 딱 걸리면 내가 20피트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엉덩이 걸치고 하면 배끈이 좀 들어요. 그 다음에 다시 얘를 올리고. 이제 바람 좀 부는 날 여기 앉아서 휘청휘청 하면 <laughs> 아주 새로운 맛이 있어. 이따가 하실 때 땅바닥에서 한번 주변을 돌아보고요. 여기 위에 올라와서 한번 주변을 봐봐요. 이게 내가 보이는 그 범위가 얼마나 바뀌는지. 우리 오늘 여기까지 올라갈게요. 지금 실제 이만큼 올라와도 저쪽 요 고개 넘어서가 보여요. 지금 보면 이쪽도 마찬가지고 지금 여기서 보면 물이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것도 넘어서 보면 요게 지금 한 10feet?
그게 한 15피트 정도 된 건가요? 아, 발 높이를 보시는 건가?
그러니까 지금 내가 앉는 자리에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10feet로 또 가지 갈라진 데가 한 20feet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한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에 내가 빼고 돌아 앉아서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여기서 얘 있잖아요. 얘를 풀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 안 할 거예요. 지금 보면 얘가 벌써 지금 너무 약해. 지금 이게 조금만 위로 슬쩍 올라가도 얘가 지금 빠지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체중 항상 밑으로 있어요.
사슴도 잡아, 사람도 잡아.
제일 먼저 한 게 얘를 감고
갑자기 사슴보다 또 사람부터 잡았다고 소식이 들리겠네.
사슴이 아니고 나를 잡을 수가 있어요.
네. 트리스탠드.
그래서 얘를
죽진 않겠지만 저거 참.
딱 해놓잖아? 그럼 이제 얘가 안 떨어져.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얘를 빼서 얘 꼬이면 안 돼요. 지금 보면 지금 꼬여있지, 그치? 안 꼬인 상태로 올라와가지고 얘를 당겨서
보는 거 하는 거하고 안 하는
얘가 벌어지잖아. 그러면 이제 얘가 의자가 되는 거야. 그러면 돌아서 앉으면 돼요. 지금 보면 사실 내가 전에 좀 나무 스파킹 해봤는데 여기가 쓸만한 나무가 없어. 지금 보면 저 나무 저 정도 두께는 상당히 이피해. 지금 너무 두껍기 때문에. 왜냐면 내가 나중에 뭘 하려고 하잖아. 이게 안 되잖아.
거. 그러니까 말이야.
내가 이게 안 되면은 아무것도 안 돼. 하기 때문에 내가 팔이 돌아갈 수 있는 만한 나무를 선택해야 돼요.
한 저 정도 나무 두께까지는 괜찮겠네요.
그 정도.
쟤는 내가 안 쓰는 <laughs> 쟤는 좋은데 저 나무 타지 마세요.
왜?
이 bark가 엄청 벗겨져요.
어,
막 그냥 막 떨어져.
아,
그냥 저거 타고 내려오면은 여기에 다 tree bark야.
온몸이 다
어,
그래서 이게 탄탄하고 bark가 안 벗겨지는 게 좋아요.
원장이다, 이거.
그럼 소나무는 안 좋다는 말씀이시네.
소나무는 안 좋아요.
어,
그 진액도 있을 때,
어.
진도 있고 이렇게.
한 요 정도까지도 가능한가요? 저게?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내가 말했듯이 내 팔이
손에 안 들어가죠. 왜냐면 저 떨어져 있으니까, 몸이.
잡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옛날 저런 거 타고서 막 뭐냐 이 끈 가지고 막 이렇게 던지면서 이거 잡고 던지면서 막 해봤는데 그런 짓 하다가 사고 나는 거예요.
몸이 떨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선택해요.
이게 충분하고 나 되게 얇다고 생각했는데, 나무가.
같이 떨어지겠다.
이게 내가 알기로는 이게 8인치부터 가능한가 그럴 거예요, 아마. 근데 이제 다 끝나면 이제 얘를 다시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묶어 놓는 거고, 그 다음에 얘 풀고, 난 사냥 끝나면 얘를 풀어서 그냥 보통 땅에 그냥 던져버려. 뭐 이렇게 다시 묶고 할 때 그냥 땅에 던져놓고 내가 이따면 집어가만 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던져놓을 때 항상 내가 말했듯이 자기 밑으로 던져서 잘 보이는 데 놔야 돼요. 멀리 던졌다가 <laughs> 못 찾아. 하고 이제 내려갈 때는 다시 놓고 앉아요, 무조건. 앉아서 다리 들고 내리고 하고, 우리가 평소에 총 쏘고 하는 연습보다 오늘 이게 훨씬 더 위험해. <laughs> Liability waiver 다 사인하셔서 오늘 <laughs> 수업이 가능한 겁니다.
앉는 게 오히려 무게가 밑으로 내려가면 안전하니까 앉으시는 거죠?
예. 사실 제가 맨 처음에 이걸 처음에 사냥 이거 탔을 때 올라가서 앉아서 자리 잡는 데만 한 30분 걸렸어요. 땀 뻘뻘 내면서 막 긴장하면서 껌껌한 밤에. 요새는 진짜 다람쥐 새끼처럼 이거 타고 한 올라가 앉고 다 하고 앉으면 한 2분 하고 사냥 준비 딱 합니다. 근데 항상 자신감이 있을 때 사고 나는 거예요.
막 급하면 막 점프까지 하는
그러니까.
그러다가 갑자기 확 내려가는 수가 있고.
네. 이거 평소 안 쓰니까 이렇게 잊어버리네. 이제 다 오잖아요? 그러면 딱 내려놓고 여기서 이제는 신발 빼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옆으로 내리려고 하면 자빠져요. 항상 이 상태에서 앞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팔이 안 돼요. 맨 처음에 여기서 옆으로 내렸는데 그냥 와장창 자빠졌잖아요.
사슴을 그냥 잡는 게 아니에요. 사슴을. <laughs>
아니, 하다 보니까 이거 트리스탠드가 생각보다 안 비싸더라고요, 저게.
예.
그래서
그냥 꺼버리고 이제는.
야.
그래서 올리는 게.